따라서 지비를 구하랬으니까 지비는 뭐야? 에프비 더하기 C 이렇게 되겠네. 벌써 F 하나 나왔네, 맞지? F 하나 나왔네. 그러면 C 이거 어떻게 구하나? C 어떻게 구할까 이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C를 구하는 얘기를 해보는데 여기다가 X 자리에 뭐 넣으면은 우리 아는데 A 넣어버리면 영 돼버리지. 그치? 이때 여기 지울게요. 여기 지워도 됩니까?
아니, 그 아래 치면 안 돼요.
네, 안 되겠어요. <laughs> 이때 G의 A 값은 integral A부터 A까지의 에프티 디티 이래 되죠. 그래서 얼마가 된다? 영이고요. 그쵸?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지에이란 값은 에프에이 더하기 C가 얼마다? 영이란 말이 돼버려요. 이해 가요? 따라서 C가 뭐란 말이 돼버리죠? 마이너스 에프에이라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끝난 거 아시겠어요? 따라서 끝났네. 따라서 지비라는 새끼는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다. 이렇게 끝내버린 거예요. 끝. 증명 끝. 이제 교훈, 교훈을 얻어야 되겠죠? 필기하시고. 이제 마음속으로 아, 내가 이과 안 가기 잘했구나 이 생각하고 있죠? <laughs> 이과 공부는 하면 할수록 재밌어요. <laughs> 재밌단 말은 네, 끝도 없이 뭔가 있다는 거죠. 네, 이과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계속 자기 스스로의 한계를 알아가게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좀 그러, 그러합니다. 조, 조심해지고 좀 조심조심하고 깝치, 스스로 깝치지 않고. 어, 나는, 나는 아니다 이거죠. 나는 아니다. <laughs> 난 깝치고 졸라 거칠고 개쓰레기. 그래, 이과, 이과 공부 계속 하시던 분들 마지막에 이제 어디 가는지 무슨 과 가는지 아시죠? 철학으로 가요. 철학. 철학. 이, 이과에서 철학으로 가고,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종교로 가요. 그다음에 이제 서세원이 되는 거죠. 보통 철학의 종교로 많이 가요. 이렇게. 다 적었습니까? 이쪽, 이쪽 줄까요?
아니요.
안 가세요?
네?
안 가세요?
어딜 가요? 나는 안 돼. 나는 수학자가 아니에요. <laughs> 여기 수학하는 사람들의 수업은 딱 십 분 들으면 졸리게 돼 있어요. <laughs> 그 사람들 수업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역도함수가 다른 말로 뭐라고요?
부정적분이죠? 음, 부정적분.
이제 다 적으셨죠?
네.
자, 교훈으로 봅시다. 교훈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나라에서 문제 풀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걸 따, 따는 거죠. 자, 교훈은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 교훈, integral a부터 x까지의 에프티 디티. 진영아, 진영아, 이건 뭐 하고 싶다고 아까 얘기했었지?
네. 미분하고 싶.
미분하고 싶다. 아까 했었죠? 두 번째, 뭐도 해보고 싶다? A 넣어보고 싶다. 두 번째예요. A 넣어서 영인 걸 활용하더라, 맞죠? 그렇죠? 그렇죠? 이해하시겠어요? 앞으로 여러분 이런 문제 보면 뭐 하고 싶다? 첫 번째, 미분하고 싶고, 두 번째, A도 넣어보고 싶고, 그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이거를 몰라, 모르더라도 이걸 아는 새끼처럼 문제 풀 수 있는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첫 번째가 미분하고 싶어라 이 말이에요. 네? 미분하고 싶어. 미분하고 싶다. 두 번째가 x에 a 넣고 싶다. 이것이 기본적으로 요거를 배운 사람이 아, 이런 아이디어를 쓰면 되구나 라고 느낄 바예요. 이거. <clears throat> 이건 뭐 일 번이랑 할 것도 없는 거야. 바로 이걸 하면 되죠. 끝입니다. 끝. 자, 그리하여 마지막, 이제 마지막 내용이 되어 나옵니다. 어, 미적분학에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나오게 돼요. 이제 이게 왜 나오게 됐냐? 이 새끼 때문에 나오게 됐습니다. 보시면서 잘 듣고 이해해보세요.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는 얼마다? 이건 뭐에 대한 함수다? 수빈아, 이거 뭐에 대한 함수다?
네?
뭐에 대한 함수다?
X.
이거는 상수다. <laughs> 이거는 상수다. a부터 b까지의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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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a부터 b까지 딱, 딱, 딱 정해진 값이니까 이것은 뭐다? 그냥 상수다. 이 맞죠? 아까 전에 여기 a부터 어디까지였어요? x까지였고 이건 이제 a부터 b까지니까 딱 정해진 딱 넓이 값이다 이 말이야. 함수가 정해지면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이건 상수다. 예. 그럼 만약에 이거 나와서 미분하랬다면 얼마다? 영이야. 알겠죠? 미분하라면 영이야 이거는. 뭐 따라서 이걸 dx, da 이걸 막 하는데 뭐, 뭐 또라이 하면 안 된다. 이것은 영이야, 영. 그쵸? 영이고. 두 번째, integral a부터 x까지의 에프티 디티. 자, 이것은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아까 전에 우리가 이걸 뭐라 뒀지? 지엑스로 뒀지. 지엑스 미분하니까 뭐가 나오더라? 그래요. 그쵸? 어서 나 못 외우겠는데 못 외워도 괜찮아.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는 항상 거꾸로 살아가거든. 병신처럼. 공식만 쳐외워서 갖다 바르면 되거든. 이게 뭐니? 이게, 이게 증명이 아니야. 병신지랄이지. 잘못 배워먹어서 병신지랄이라도 해먹어야 어떡하겠냐. 기억이 안 남는데. 이게 뭐야? F? X? 이게, 이게 병신 같은 증명인 거야. 우리나라에서 다 이렇게 이게 증명이라고 써놨어요. 이게 지금 증명입니까 이게? 아까 그 정리를 정리 그걸 증명해 나오는 거죠 원래는 안 맞죠? 근데 그냥 악용합시다. 미적분학 기본 정리 one two를 써버리면 이게 이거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이거라 할 수 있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걸 뭐하라 말해? 미분하라는 뜻이죠? 미분하면 단 여기서 대문자 F 미분하면 누구래요? 이걸 했죠 아까 전에 맞죠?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누구예요? 에프엑스고 얘 미분하면 누구예요? 상수니까 뒤지는 거죠. 끝. 그쵸? 이게 안 가면 저렇게 해 먹으시면 된다. 아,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해볼까? 여기 아주 중요한 거. 여기서 아주 중요해. 아주 중요한 거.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라는 과정은 integral 일부터 D까지, 이까지의 에프브이 디브이와 같아 달라요? 같아 달라요? 다를 이유가 있습니까? 전혀 없죠. 그냥 이거 역도함수에다가 이 놓고 일 놓고 뺄 건데 말이에요. 맞죠? 똑같은 숫자가 나오겠죠 당연히. 맞죠? 그래 안 그래? 아니 아니 이거 일부터 이까지의 에프와이 디와이와 같다. 맞아 틀려요? 아 왜 틀려요 도대체? 아니 당연히 해봐봐 그거 하면. 왜냐면 아니 왜냐면 아니라 예를 들어 봐봐. 일부터 이까지의 이분의 일 엑스제곱 이엑스제곱 dx 이엑스 이엑스 디엑스랑 일부터 이까지의 디이와이 디와이랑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이거 얼마야? x제곱에 일, 이 할 거지. y제곱에 일, 이 할 거지. 그럼 같아 달라? 같잖아. 사 빼기 일은 삼, 사, 삼 할까 삼. 이해가죠? 그럼 같은 거다 이 말이야. 하지만 이거는 같아 달라. 에프엑스 디엑스랑 integral 에프와이 디와이랑 같아 달라? 이건 다르지. 이건 뭐가 나오네? 에프엑스 나오겠지. 그치? 이건 뭐가 나오겠니? 에프와이 나오겠지. 그치? 글쎄 얘는 왜 같아요? 숫자 넣었으니까. 이건 다르다 이 말이야. 이해가죠? 문자 다르기 때문에 다른 거고, 어차피 문자 다르더라도 숫자 넣어주면 똑같은 거고. 납득가시죠? 나중에 어떻게 써먹는지 잘 봐.
이 번 디엑스디의 이거 이거 필기도 빨리 하십시오. 이거 어렸을 때 로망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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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는 거 아니었나? <laughs> 나는 되게 이거 되게 배우고 싶었는데.
그거 피아노 그거 아니에요?
아이 무식한 새끼. 피아노가 이렇게 생겼냐 이 호구 새끼야?
아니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생겼잖아 그거는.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아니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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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노트 준다 할 때 말고 그 피아노 그 뭐 뭐 그거 저 비슷하게 생긴 게 있어요.
병신아 이것도 몰라? 뭐 새끼야? 이거?
네, 비슷하게 생긴 게 있어요. 아 진짜 있어요.
아,
근데 지금 기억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있어요.
그렇지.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저 최대 삼십까지 했어요.
뭐?
삼십까지 했어요.
나도 학교 애들이 삼십 분 쳤어 새끼야. <laughs> 난 손이 손이 진짜 저주받았어. 절대 안 돼. <laughs> 굽어지지가 않아. 아이씨. 오락실 가니까 졸라 유연해지더만. 항상 일 등 외치고 있었지. 너구리 해봤나 너구리? 폴짝폴짝 뛰어넘는 거 해봤나?
아,
아,
내가 하면 뒤에 애들 줄 서서 보고 있었는데 오십 원 놓고 하루 종일 할 수 있었는데.
와 대박.
다 적었습니까?
아니요. 빨간색.
응?
빨간.
네. 이게 처리되죠? 삼 번 integral a부터 에프엑스까지 여기 지엑스까지 에프티디티. 잘 들어요. 자, 이 새끼를 미분하, 이건, 이건 뭐 하고 싶다? 미분하고 싶고 여기에 a 됐으면 좋겠고 기본이야. 알겠니? 그럼 이제 여기서 미분을 하게 될 거란 말이야. 너희들이 하고 싶어야 돼. 좀 있으면. 그래 미분해보는 거야. 왜 미분해요 하면은 얘는 미분하고 싶은 거야 그냥. 지 정의 자체가 저를 미분해주세요야. 지 정의 자체가. 자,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상상해봐. 대문자 F에다가 얘를 쳐넣어주고 여기 쳐넣어서 미분하면 뭐가 쳐나와? F의 지엑스의 G'X 합성함수 빼기 F의 어, 상수니까 뒤졌네. 끝. 이렇게 되겠네. 예, 나, 나도 나도 이거 나도 이거 안 해본다. 여러분들 외울 필요 없다. 아까 우리 우리 병신처럼 이거 악용하면 되잖아. 응? 이게 뭐 우리 이게 무슨 결과라는 거 알아? F 지엑스 빼기 에프에이라는 거 알잖아. 괜찮아 맞지? 악용하면 되지. 얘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법 맞아요. 대문자 미분하면 소문자 나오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간 거 한 번 더 미분해줘야 했잖아. 이건 뭐야? 상수니까 꺼져. 이 말 아니야. 끝.
근데, 그런데 맞지? 안 어렵잖아, 맞지? 하나도 안 어렵네. 그러니까 병신 호구짓 하지 마라 말이지. 뭐 예를 들어서 integral x 세제곱까지 이 일부터 x, fx, ft, dt 이렇게 나와서 이거 미분해주세요 했는데 어? 못 배워 처먹어갖고 이걸 갖다가 하하 그냥 넣으면 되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맞지? 에프엑스 삼승 이지랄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뭐 해야 돼? 삼 엑스 제곱 달아줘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겠지? 왜냐면 여기 있잖아. 요것만 건너가면 다 증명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아, 결과를 악용하면 되니까 별로 어렵지 않아, 맞지? 그치? 어, 이거 쳐도 돼? 아, 우리 진아가 개지랄만 하면 진짜 이쁜데, 맞지, 진아야? <laughs> 진아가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개지랄병이 돌아가고 맞지? <laughs> 네가 웃을 처지가 아닐 텐데, 개쓰레기야.
그래도
<laughs> 뭘 그래도 그냥 개쓰레기야. 너 수투수 몇 번 들어왔냐, 지금? 니 무슨 원격 수업 듣냐, 니? <laughs> 어, 여름학교 지금 네가 무슨 여름학교 입교, 입교했냐, 미친놈아?
아니 아니 아닌데 아, 아닌데 막 엄, 아, 아닌데 막 엄청 그런 건 아니에요.
케이노 수업 들어? 뭐라고?
엄청 막 엄청 못 나온 거 아니었어요.
개또라네.
아 진짜요. 한 세 번밖에 안 나왔어요. 뭐 많이 그 많긴 하지만.
자, 사 번 봅시다. 사 번. 사 번에서 자, 이제 이거를 라이프니츠 원리라고 부릅니다. 근데 부를 필요도 없어요, 지금 우리한테는. 라이프니츠가 이제 미적분 막 발견할 때 와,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지금 우리한테는 엄청난 걸 배웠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입니다. 라이프니츠 원리. 라이프니츠 누군지 아시죠? 미적분의 뉴턴과 쌍벽을 이루는 러시아 쪽의 예, 수학자입니다. 음, 뉴턴은 저기 뭐 미국 이쪽이고요. 서로 자기들이 발견했다고 우기는 거죠. 근데 라이프니츠하고 뉴턴의 스승하고 편지를 주고받았어요. 이 스승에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이 졸라 쩌는 제자였고, 이 사람은 계속 서신 주고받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던 도중에 이 사람이 이, 이, 이 사람이 얘 너무 똑똑해갖고 나갔어요. 니 해라 하고 교수직을 박탈하고 자기 스스로 나갔어. 어차피 자기 밀릴 것 같아갖고. 이 사람이 여기 들어왔어. 다 교탁해 보니까 뭐가 있어, 이렇게 종이가. 그걸 뒤져보고 하다가 이제 정리해서 만들어내 자기가 발표했고, 이 사람은 원래 발표를 하려고 하던 중이었고, 이 사람은 그냥 자, 자기 스스로가 수학하는 사람이 약간 그런 게 있는데 한계를 느껴서 나갔어. 내가 그냥 나 안, 안 해. 하고 나갔어 그냥. 자기가 했다 말다 말도 안 하고 그냥, 그냥 꺼져버렸어. 그래서 여기에서 서로 했다고 싸우기 시작했죠. 근데 다들 이 사람이 창시자라고 해요. 이 사람이. 이 사람하고 여기 둘이가. 라이프니츠를 이름 딴 이 사람은 이제 여러분이 요 위 수학, 요 위로의 수학 하면은 없죠? 없습니다. 여러분 대학 가시면, 대학 가시면은 요 위로의 수학에는 엄청 많이 등장하는 수학자입니다. 라이프니츠 원리. 근데 지금은 개쓰레기 됐죠. 왜냐면 이게 너무, 너무 쉽거든 지금은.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니까.
이거 뭐겠니? F에 에이치엑스를 넣어주고 H prime X를 합성해주고, 그쵸? 당연하지 맞지? F에 뭘 넣어주고? 지엑스를 넣어주고 G prime X를 합성해주고. 너무 쉽네, 맞죠? 아, 얘를 미분하면, 네. 얘를 미분하면 여기 하겠다. 굳이 이름 붙일 이유는 없죠, 맞죠? 끝. 예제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예제는 십삼 단원 전체가 이 얘기입니다. 지금 십삼 단원까지 내용 나온 겁니다. 십삼 단원에 십삼 다시 일 단원까지 나왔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뭐 너무 빨리 나왔다 원망하지 마시고 잘 나간 거니까, 예, 연습 많이 해보면 되잖아, 그렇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자, 예를 들어서 이런 함수가 있다 해볼까요? F와 F'은 모두 연속 함수이고 F와 에프엑스와 F'x는 모두 연속이다. 연속이란 것은 뭘 주기 위한 조건이죠? integral에 넣어서 계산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정적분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한테는 알겠죠? 구분 무조건 넓이 구하면 잘 나온다 이런 뜻이라고요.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 그래놓고 에프엑스를 이렇게 주는 거죠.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주고 integral 영부터 x까지의 x 빼기 t. 아, 잠깐만요. 다음 거가 나와버리네. 잠깐만, 좀 더 쉬운 거, 아, 여기 있네. 좀 더 쉬운 거 할게요. 쏘리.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xfx가 이엑스 세제곱, 아, 여기 딱 적합하네요. 더하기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 자, 이렇게 나와 있다. 그때의 에프엑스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요게 이 세 개를 다 통칭해서 우리가 하나 뭐 볼만한 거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 누구 누구 지금 보는 거죠? 제목이 뭐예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예요. 어떤 함수가 어떤 함수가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뭐랑 비슷하지? 어떤 함수가 극한으로 정의된 거 배웠지? 그치? 어, 그거 졸라 많이 나오지? 그만큼 많이 나오는 새끼야. 이 새끼 길이가 다 이지랄이야. 길이가. 십삼 단원이 다 이거라고 다. 알겠죠? 그럼 이런 새끼 보면 뭐 하고 싶다? 첫 번째 미분하고 싶다. 두 번째 음, 일 넣어보고 싶다. 맞지? 그거 순서대로만 가면 돼. 일 넣는 건 일도 아니니까 나중에 하면 돼. 그거 놓고 막 좋아할 거 없어. 나중에 하다 하다 안 되면 그 짓거리 하면 돼. 알겠지? 최후에 우리가 할 짓이야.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네, 지웁니다. 구하라는 게 에프엑스고요. 여기 좀 지울게 이제.
자, 보자마자 하고 싶어진 짓이 풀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뭐 쌉치고 미분이에요. 얘 때문에. 알겠죠? 여러분 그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 풀 때 쌉치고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 하잖아요. 맞죠? 똑같아 이거다. 똑같아 두시면 돼. 그래서 여기다가 x prime에 x의 에프엑스를 dxd 유식하게 씁시다. 계속 이렇게 쓰시고 이걸 하는 것은 dxd에 얘를 하는 거와 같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미분을 이렇게 더한 걸 미분하라는 것은 각각 미분한 거와 같기 때문에 찬찬히 미분해 주시면 곱함수 미분 일 곱하기 에프엑스 더하기 x 곱하기 f prime x, 그쵸? 이거는 자, 이거 미분해 주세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얘 미분하면 누구? 미분하면 에프엑스, 그렇죠? 에프엑스 맞죠? 얘 미분하면 에프엑스 아까 했잖아요. 그냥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죠? 안 어려워. 여기 안 어려운 파트 아니에요. 그럼 이게 이게 뒤져요. 이렇게 알아서. 항상 되니까 그냥 하란 대로 하면 됩니다. 알겠죠? 왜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알겠어요? 미적분학 기본 정리 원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생긴 함수는 항상 뭐 하다고요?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증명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미분을 해서 얘를 구해내는 거예요. 정적분 사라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가 그 교훈을 얻어서 하는 거죠, 지금. 그러면 f prime x가 뭐로 나오죠? x 약분해버리면 육 엑스 빼기 육이라고 나오죠? 그럼 여러분 에프엑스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죠? 에프엑스는 누구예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c죠? c를 어떻게 결정할까요? 하나, 하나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죠? 아직 뭐 안 했죠, 우리? 여기에 숫자 안 넣었죠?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 찌질한 거 하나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준식에, 원래 준식에다가 x의 일, 이것부터 하지 마세요. 이거 안 쓰고도 풀릴 수 있는 문제 많습니다. 하다 안 되면 하는 겁니다. 기억하고 있다가. 알겠죠? 찌질하잖아요. 이거 뭐 할 게 있어요. 일 넣어버리면 일 에프 일이, 에프 일은 여기 요거 뒤져버리고 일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걸 여기다 쑤셔 넣어버리는 거죠. 그럼 c가 얼마큼 튀어나오세요? 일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c는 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끝났네요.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이였네요. 끝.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연습 문제도 술술 잘 풀릴 거고, 이게 정적분에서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파트입니다. 뭐 할 게 있어요? 없죠, 할 게. 그죠?
할 게 없는데 싫어하는 것 같아.
그냥 싫어해.
할 게 없는데?
근데 맨 처음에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 지금 지금 풀 줄 아나? 어, 맨 처음 받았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 너 지금도 어려워하잖아. 어때?
네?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
네, 근데요.
응, 그거 마찬가지로 지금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계속 응용이 돼요, 이게.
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가 지금 거의 뭐 거의 다, 다 배운 거예요. 이제 끝났어. 여기 지웁니다.
자, 그럼 이제 오 번 하나만 해봅시다. 오 번. 자, 봐봐요. integral a부터 에프엑스까지의 지엑스까지 할까요? 지엑스까지의 x 빼기 t 에프티 디티. 자, 이제 여러분 혼란스럽게 만들겠죠? 디엑스디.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x에 대한 함수라는 것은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렇죠? a 넣으면 상수니까 gx 넣으면 x만 남겠죠. x에 대한 함수 맞아요. 이걸 x에 대해 미분하라 했다. 어떻게 할까? T에 대해서 적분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x는 뭐, 뭐 취급한다? 상수 취급하는 거야. 얘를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미분하기 전에 우선 잠깐만 나 좀 정리 좀 하자 이 말이야. 나 좀 나부터 좀 정리하자고. A의 지엑스의 엑스에프티 디티 뜯을 수 있겠죠, 아까 전에. 그쵸? 뜯어버리면 integral a부터 지엑스까지의 티에프티 디티. 괜찮아요? 괜찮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새끼는 이 새끼 뭐예요? 이 새끼 다시 또 상수 취급하는 거죠. T에 대해 적분하랬으니까. 어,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애들 안 어려워요. 조금만 잘 들으시면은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여기는요. X의 integral a부터 gx 에프티 디티. 그쵸? 이렇게. 그 다음 요거는 integral a부터 지엑스까지의 티에프티 디티. 됐습니까? 그럼 여기는 얘는 뭐죠? X에 대한 식이죠? 그럼 얘도 뭐죠? X에 대한 식이죠? 얘는 뭐예요? X에 대한 식이죠? 그걸 이제 미분하라는 뜻이에요. 미분해 봅시다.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얼마죠? 일. 곱함수 미분법 얘 곱해주면 되겠네요. integral A의 gx 에프티 디티 더하기 얘 그대로 놔두고 얘 미분해주면 되죠? 얘 미분하면 얼마죠? 바로 와야 돼요. 얘를 여기 넣어주고 합성함수 얘 미분하고 곱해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제 따라와야 돼요. 따라오세요. 다시 얘 미분해주면 뭐라고요? 여기에다가 gx 넣어주고 아까 했잖아요. 금방 했잖아 우리. 기억하지 못하면 헛수고입니다. 마지막 우리 기억하지 써먹어야 돼요. 바로바로. G'에 뭐다? X. 여기 뭐가 붙어 있어야 돼요? X 붙어 있고. 그쵸? 여기 X 붙어 있어야 되겠죠? 얘 그대로 얘 미분한 거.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뭐랬죠? 이거를 여기 T 자리에다 쑤셔 넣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이해하겠어요? 그래서 얼마 빼기. 헷갈리면 뭐라 하면 되겠어? 이거의 역도함수를 대문자 F라고 하자. 이렇게 하면 돼 또. 어, 헷갈려 내가 막 헷갈려 막 미쳐버리겠어. 이걸 못하겠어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Integral a부터 지엑스까지의 t f t dt. 아니 왜 이게 이렇게 생기면 안 되냐? 얘의 역도함수를 뭐라 불러? 그걸 f라 쓰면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이게 뭐야? f의 gx 빼기 f의 g, 이게 맞아 아니야? 이거 맞죠? 그럼 넣어주면은 이, 이게 이게 에프티면은 t 자리에 gx 넣으란 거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가. 그래서 이게 gx f의 gx 이래 된다고. 이해 갑니까? 만약에 못하겠으면 이렇게 하란 말이야. 예? 좀 익숙해지면 그냥 막 쳐하면 되는 거지. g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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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gx. 그렇죠? 그래 놓고 다시 또 뭐 해줘야 돼? 다시 합성함수 해줘야 되겠지? 상상해봐. 이걸 다시 미분하라고. 이거를 이걸 다시 미분하라고. 이거를 지금 미분하라는 뜻이야, 맞지? 이거, 나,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 좀 더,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되겠네. 얘를 미분하라는 뜻이야, 지금. 얘 자체가 얘라고 지금, 맞지? 그럼 얘를 미분하라면 얘 미분, 얘 곱하기. 그렇죠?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 미분 이렇게 해야 된다고. G prime x에다가 f의 gx 빼기 플러스 얘 gx의 얘 미분하면 뭐가 돼버려? 소문자 f 돼버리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gx 다시 g prime x 이렇게. 이게 좀 이상하네 지금 이게. 이게 좀 이상하네, 맞지? 여기 넣어, 예, 여기다가 예. 이렇게 적어야 돼 그냥. 이렇게 적어야 되지, 맞지? 그렇죠? 잠깐만 다시 봅시다. 요걸 역도함수 이거로 본 거야. 그럼 얘를 여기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야, 맞지? 다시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한대? F를 미분하면은 F를 미분한 이게 F를 미분하는 게 자체가 뭐야? 복잡하네 이거는. F를 미분하면은 F의 미분하면 얼마야? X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와 마찬가지야. 그렇죠? 그럼 얼마 돼버려? 에프엑스 나오고, 나오고 X F prime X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그렇죠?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거기다가 뭘 넣으라고? 거기다가 지엑스를 넣으라고. gx 넣어주면 제대로, 제대로 적은 거 맞아 이거?
다시 한번 봅시다. 얘 곱해주면은 그대로 맞고, 얘 미분해주면은 그대로 맞죠. 맞고요. 얘 미분해서 얘를 적어주면 이렇게 적혀지는데 그거를 미분하랬으니까 얘 미분해주면 어, 이게 뭐예요? 얘가 얘가 누구예요? 요거 역도함수 미분해주면 이거 나오게 되겠죠. 여기다 넣어주면 얼마 나와요? F의 지엑스 이렇게 될 것이고 더하기 얼마 나와요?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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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미분해주면 에프엑스라고 봅시다. 얘 미분한 거와 같고 얘 미분해주면 얘 미분해 곱해주고 얘 이렇게 해주는 거 맞죠? 그러면은 만약에 f의 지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얘를 미분해주란다. 그럼 얘 미분해주면 f를 미분한 거에다가 지엑스를 넣어주고 g prime x. 쌤이 지금 예를 들면 이게 쉬운, 쉬운 게 아니네. 이게 복잡, 복잡하네요. 요 말이지 지금 맞지? 그럼 여기에다가 이 x 대신에 f를, 대문자 f를 미분한 게 누구야? 대문자 f를 미분한 게 얘라고. 거기다 뭘 넣어주라고? g를 넣어주고. 이해 가요? 좀 복잡합니다 이거. 그리고 뭐 해주랬어? g prime x를 곱해주라 이 말이야 지금 맞지? 그러면 이게 뭐가 되겠어? 여기 이 미분한 데다가 그냥 넣어주고 f의 gx 되고 더하기 gx의 f prime x 되고 거기다가 뭐 해주고? g prime x 곱해주고 이렇게 돼야 되네. 그치? 여기 다시 봅시다. 빼기에 g prime x. 아 맞네요. 요거는 에프엑스. 여기 좀 틀렸네. 다시 해볼게요. 빼기에 g prime x에 f의 gx 더하기 gx의 f prime x 이렇게 적어야 되겠네요.